전문가 디비에스 박호종입니다.
우라노스 이호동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구공구사님의 문자입니다. 에치에프알 삼천구십 원에 오십 퍼센트입니다. 파이브지에서 이것만 파란불이네요. 대처 어찌해야 할까요? 보내주셨는데요. 네, 정말 파이브지 관련주가 첫 번째 종목인데 에치에프알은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이 종목만 파란불이 아니고 이 종목이 제일 강하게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어? 우선적으로 해서 우리 시장님께서 매매한 단가 자체가 예, 단기적으로 해서 고점권에서 이제 매수하신 거예요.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어? 오늘 이제 종목군들이 이 종목 먼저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먼저. 그러니까 에이치에프, 에이치에프알 같은 종목은 스팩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 스팩을 통해서 상장된 케이스죠. 예, 그래서 어떤 재무적으로 해서 이제 구조 자체가 나쁘지 않고요. 올해 실적적으로 해서 크게 개선이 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상대적으로 해서 가격권이 낮다 보니까 개인 투자분들이 매매를 상당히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이런 유형의 종목은 지금 거래대금이 오늘 무려 이 한 종목만 칠백억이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변동성이 심하겠습니까? 어, 그러면 전파기지국을 비롯해가지고 오늘 에이치에프알, 그다음에 이제 기가레인 상당히 조금 낮은 저가주의 쪽으로 해서 매수세가 많이 좀 몰렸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단타성이 많았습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괜찮고 오늘 장중 정도에서 한 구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가 어때요? 트레이딩성 이제 물량 자체가 많이 빠졌거든요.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설정을 해드린다고 하게 되면은 일단 맥시멈, 아, 이거는 지금 지지선 설정하기가 조금 애매한 자리입니다. 이천팔백 원 정도를 설정하세요. 예, 이천팔백 원 정도를 설정을 하시는데 거기까지 내려오면 손실 크잖아요. 반등 자체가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올라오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일단 종목 자체가 한번 눌렀다가 예, 오, 내일하고 모레 정도까지 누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올라오게 되면은 삼천삼백 원 정도를 설정하세요. 일 차 삼천삼백 원입니다. 삼천삼백 원을 장악하는 양봉이 나오게 된다고 하게 되면 지금은 위쪽에 응집하고 있는 매물대가 없어요. 근데 오늘 어느 정도는 트레이드성 이제 매물 자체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삼천삼백 원을 강하게 잡아와야 됩니다. 그걸 만약에 잡아버리면 삼천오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유형 같은 경우는 직장인분들이 매매를 하면 안 돼요. 응? 왜? 계속 계속 좀 보고 있어야 돼요. 계속 보고 있으면서 거기에 따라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워낙에 저가 주고 약간 조금 이제 있죠. 어느 정도는 알려지는 그 그렇게 많이 알려지는 회사는 아닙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격 전략을 준수하시면서 잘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이었습니다. 에치에프알은 손절가 지지선 이천팔백 원, 그리고 목표가는 삼천삼백 원, 만약에 이 구간을 장악하면 삼천오백 원까지도 가능하다 설명하셨습니다. 다음 종목도 가보도록 할게요. 휴대폰 번호 뒷자리 오삼이칠 님의 문자입니다. 예림당 매수가 육천칠백이십 원에 비중 삼십 퍼센트 진단 부탁합니다. 보내주셨는데요. 네, 지금 수익권에 있습니다. 전문가님 어디까지 더 수익을 볼 수 있을까요?
참 예림당 같은 경우도 실적 대비해서 정말 텀이 없는 그런 이제 가격권이에요. 물론 이제 사 분기 개별 이익에서는 아쉽게도 이제 사 분기 실적에서는 적자를 기록했지만 어, 여기에 따라서 이제 자회사 뭐 티에이홀딩스라든가 뭐 멋진 종목을 가지고 있잖아요. 뭐 이 정도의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정말 엄청난 그런 저평가 국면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어도 되는데 지금 뭐 저평가 국면인 종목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음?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차례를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중국 관련된 종목군들 자체가 지금 완만하게 또 이제 미국, 이거 중국 소비주로 이제 분류가 되고 있는 종목이 있잖아요. 도서 출판사 뭐 이런 쪽이지만 오히려 이제 중국 소비 이런 쪽으로 해서 영향이 조금 이제 가까운 종목이기 때문에 티에이홀딩스하고 같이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육천칠백이십 원 정도에서 매입 단가 대비해서 비중 자체가 삼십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우선적으로는 이렇게 보세요. 예, 하단 지지선 자체가 지금 이제 오천칠백 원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지지선 설정을 오천팔백 원 정도로 해서 마지노선을 잡아드리겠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제 전고점 있죠? 전고점 육천팔백 원입니다. 육천팔백 원. 일 차적으로 해서 얼마로 잡으냐면은 육천팔백 원 정도로 해서 잡으시고 어, 단체 관광객, 어? 중국에서 이제 단체 관광객 관련해서 호영 이런 이제 소식이 나왔거든요. 장이 끝나고 나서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중국 소비주가 일박 이일, 응? 일박 이일 코스로 해서 다시 한번 단기적인 파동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 차적으로 해서 육천팔백 원 정도 올라가게 되면은 그 정도에서 일단은 매도 한번 하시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를 강하게 장악을 해야 돼요. 육천팔백 원, 칠천사백 원 있죠? 일 차, 이 차. 이렇게 나눠가지고 설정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종목 예림당의 마지노선은 오천팔백 원, 그리고 목표가 일단은 육천팔백 원 제시하셨고요. 다음으로는 칠천사백 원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문자도 가보도록 할게요. 휴대폰 번호 뒷자리 공공팔구 님의 문자입니다. 수고하세요. 엘지유플러스 만 오천이백 원에 이십 퍼센트인데 걱정이 많아요. 어찌해야 할지 설명 부탁드려요. 보내주셨는데요. 네, 지금은 손실을 보고 있는데 파이브지 관련 주잖아요. 전문가님, 엘지유플러스의 전망은 어떻게 보고 있으신가요?
실질적인 이제 수혜주라고 이제 보셔야 되는데 파이브지 자체가 요금제 자체가 비싸잖아요. 근데 그렇게 아주 그렇게 크게 비싼 건 아니에요. 또 이제 어떻게 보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이번에 파이브지가 개통이 되자마자 어, 가입자 한 십만 명이 이제 가입했다고 했죠. 그 정도로 해서 관심도가 높습니다. 실적은 나중에 이제 자연스럽게 좋아진다고 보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우선은 조금 길게 보셔야 돼요.
응? 길게 보셔야 되겠고 어차피 매입한 단가 대비해서 손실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적정 비중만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주요 시그널 자체가 다 이탈하고 있거든요. 시그널 이탈하고 있다는 것은 뭐예요? 예? 유지가 돼야 될 자리에서 이탈을 하고 있어요. 살짝. 그래서 요거에서 만약에 더 지지가 된다고 하면 이거는 일단은 마지노선을 얼마 정도 잡으시면은 만 삼천 원, 그 만 삼천 원까지 안 되고요. 만 삼천오백 원 정도로, 예, 만 삼천오백 원 정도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주가 자체가 올라간다고 하게 되면은 얼마? 만 오천오백 원을 장악해야 돼요. 만 오천오백 원. 만 오천오백 원 정도를 장악을 해야지만 다시 한번 이 고점이 있죠. 단기 고점. 만 육천사백 원 정도까지 거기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거기까지 올라와야 돼요. 그래야지만은 다시 한번 얼마? 예, 만 팔천 원대 있죠. 여기까지 도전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중에 추후에 있죠. 만 육천사백 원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에 올라가기는 것보다는 상반기까지는 그렇게 움직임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어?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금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이 올라간다고 하면은 약간 좀 미니 단기적인 파동이 나올 것이고, 예, 본격적인 파동은 하반기 정도 있죠. 좀 늦은 하반기 그때부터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지유플러스의 손절가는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 우선은 만 오천오백 원, 그 다음은 만 육천사백 원 말씀하셨고요. 파이브지, 파이브지 관련주의 본격적인 움직임은 하반기부터 나올 수 있다. 아, 계속해서 강조해주고 계시니까요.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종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삼삼이칠 님의 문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디비에스 전문가님, 아남전자 삼천육백팔십칠 원에 비중 육십 퍼센트입니다. 자율주행 관련 종목이라고 해서 고점에 매수했습니다. 계속 추매를 하다 보니까 비중만 늘어나는데요. 현명하신 전문가님의 고언 듣고 싶습니다. 보내주셨는데요. 네, 전문가님, 아남전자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아남전자 자체가, 예, 아남전자 같은 경우도 일단 기본적으로 해서 가정용 오디오 쪽에 해당이 되잖아요. 어? 삼성이 하만을 인수를 하면서 거기에 따라서 직접적으로 해서 가장 큰 어, 이제 수혜주로 이제 부각이 되었던 종목이었었는데 갈수록 기업 구조, 그 재무 구조가 좀 안 좋았어요. 작년도에 적자가 너무 크게 나왔어요. 예, 적자가 크게 좀 나왔던 이제 그런 부분이었었는데 인공지능 스피커 시장의 확대에 따라서 여기에 따라서 얼마만큼 실적 개선이 나올 수 있는지가 이제 관건인 것 같아요. 지금 우선적으로 해서 아남전자의 주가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어쨌든 자율주행에서 가장 강하게 핫하게 움직였던 종목이잖아요. 와, 지금은 비중이 너무 많으세요. 우리 시청님. 응? 지금 이렇게 작은 사이즈 종목에다가 비중을 그렇게 실으시면 큰일 납니다. 응? 작은 종목을 좋아하지 마세요. 우리 시청님들. 지금은 작은 종목군들이 어떻게 됐어요? 삼월 달에 천 원대, 이천 원대, 삼천 원대 종목군들 중에서 그 많은 종목군 중에서 이제 거래정지 상장 폐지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해서 어? 예, 작은 종목군들, 저가주 오천 원대 미만에 있는 종목군들 같은 조금 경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응? 아남전자 같은 과거하고 좀 다르게 어, 재무구조가 조금 많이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올해 어느 정도는 개선이 나올 수 있는지가 이제 관건입니다. 그래서 하고자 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는 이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번 주 정도에서 자율주행 자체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죠. 어, 지난번에 국회 통과, 자율주행법이 이제 국회에 통과를 했죠. 이제 본격적으로 해서 자율주행 시대가 머지않았어요. 응? 머지않았습니다. 상당히 각국 나라에서도 이제 레벨 사 단계, 오 단계 얘기가 나올 정도로 해서 거의 뭐 완성도가 지금 올라간 상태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자율주행 자체가 힘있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지만은 자, 이렇게 보십시오. 어, 우선적으로 해서 지지선 자체는 여기에 따라 가지고 이천사백 원입니다. 마지노선 이천사백 원 정도를 설정하시고 어, 올라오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이백사십일 선 있죠? 이거를 돌파해야 돼요. 이게 아주 강력한 저항권입니다. 그래서 올라오게 되면은 이천구백 원, 어? 여기서 물량을 줄이세요. 그냥. 예, 물량을 여기서 최대한 줄이시는 게 좋아요. 음? 여기까지 올라오게 되면 thank you 하면서 이천구백 원에서 물량을 축소하시고 만약에 여기서 돌파 안착을 하고 올라온다. 그러면 제가 보는 마지노선은 삼천백 원까지입니다. 물론 갑자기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올라가면 얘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어? 꼭 간혹가다 이렇게 갑자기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도 그 전에 저는 원래 지극히 현실적으로 해서 기술적으로 해서 각도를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갑작스럽게 어떤 재료가 나와가지고 이십 퍼센트 이거는 제 영역권에서 벗어난 부분이에요. 그래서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손절가하고 일 차, 이 차 있죠? 그것만 딱 명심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 시청자님께서 물량 만, 비중 많으시니까 서서 이제 줄여나가시면 예, 되겠습니다. 네.
네, 아남전자 마지노선은 이천사백 원, 그리고 목표가 이천구백 원에서 최대한 물량을 줄이시고 만약에 이 구간에 돌파한다면 삼천백 원까지 볼 수 있다 설명드렸고요. 다음 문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일구칠육 님의 문자입니다. 바이오리더스 비중 사십 퍼센트 매수가 만 오천팔백 원, 물린 지 꽤 됐어요. 물 타서 조금 내려온 건데 가망이 있을까요? 잠이 안 오네요. 보내주셨는데요. 네, 전문가님 바이오리더스가 최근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 다시 좀 살아날 수 있을까요?
요것도 임상 삼 상 기업에 해당이 되고 있는 부분이죠. 예, 자궁경부암. 그래서 바이오리더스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도에서 정말 소개를 많이 해드렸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이번에 올라갔을 때 어느 정도는 단기적으로 해서 미니 파동이 나왔던 종목이었어요. 좀 아깝게 했습니다. 만 오천팔백 원이라고 했으면은 아, 여기서 오히려 매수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매도를 한번 했었어야 되는 종목이었었는데, 일단 지금 제약바이오주 분위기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나쁜 것 같아요? 호불호가 갈려요.
셀트리온 삼형제는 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돌려나오고 있죠. 근데 코롱 사태로 인해 가지고 전반적으로 해서 분위기가 더 안 좋아진 게 사실이거든요. 물론 거기에 따라서 이걸 전세 역전을 하고 있는 현대바이오, 췌장암 쪽으로 해서 이제 바람이 불었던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해서 팔십 개 해당되고 있는 제약바이오주 종목을 딱 봤을 때는 하단 이탈, 즉 시그널 이탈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이건, 이건 뭐겠습니까? 사월달 내에서는 그만큼 움직임 자체가 제한적이라는 얘기예요. 시장은 올라가고 있는데 얘네들만큼은 반대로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가지고 있으면 고통스러울 거예요. 그러면요. 어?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지지선 자체가 지금은 단기적으로 해서 이탈을 했거든요. 원래 여기서 깨면 안 돼요. 지금 이 자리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자체가 깨져버리게 되면 상당히 조금 어렵게 갈 수 있어요. 우리 시장님. 아, 매입한 단가 대비해가지고 지금 손해가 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거를 어떻게 이겨야 되겠습니까? 사십 퍼센트 비중. 어? 예, 요거를 여기서 있잖아요. 어, 지금 이제 가지고 있는 비중에서 예, 가지고 있다가 여기에서 하단 이탈하게 되면 더 내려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만 이천 원 정도에서 이탈을 하게 되면은 가지고 있는 비중에서 반 정도를 매도를 하시고 여기서 기술적으로 해서 반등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 예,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사천 원 있죠. 이 정도 구간에서 역시 비중을 최대한 줄이세요. 응? 예. 그리고 나서 그거를 장악하면은 나머지 물량은 예, 본전가 있죠. 매입한 단가. 그 정도가 이제 최대 저항권이 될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일단은 가격적인 전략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오리더스는 만 이천 원 이탈한다면 반매도하시고 반등이 나와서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사천 원까지 가면 또 최대한 비중을 줄이시고요. 돌파한다면 나머지 물량은 매수가 근처에서 정리하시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문자 또 가보도록 할게요. 휴대폰 번호 뒷자리 일오육육 님의 문자입니다. 신일산업 이천삼십 원에 오십 퍼센트입니다. 계속 가져가야 하는지요? 향후 전망 좀 부탁드립니다. 보내주셨는데요. 네, 전문가님 신일산업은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미세먼지 대책 관련해 가지고 올라갔던 종목 아니겠습니까? 예, 거기에 따라서 신일산업 같은 경우도 실적이 보기 드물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우상향 나오고 있어요. 어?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런 구조인데, 근데 신일산업 자체가 기업적으로 해서 과거에도 그러는데 상당히 조금 이제 그 좀 지저분하게 움직이는 스타일이에요. 응? 예, 어떻게 보면 주가 관리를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는 그런 유형의 종목인데 이 정도의 실적 대비해서는 주가 자체가 조금 낮다라고 이제 볼 수 있거든요. 수익성 정도에서 이제 충분히 개선이 될 수 있는데, 자, 미세먼지 관련된 종목이 조금 주춤하고 있습니다. 응? 아마 아실 거예요. 주춤하고 있다는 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제 올라갈 수 있지만은, 예, 그러기 위해서는 뭔가가 좀 나와야 됩니다. 어느 정도, 자, 테마주 같은 경우 어차피 테마로 형성이 돼서 올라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테마 같은, 테마로 한번 형성이 되면은 빠르면은 이제 한 십 일에서 보름 정도 걸려요. 그리고 한 달 정도. 그러니까 지금은 어느 정도 삼월 달 정도 내에서 삼월 달부터 해서 미세먼지 관련된 종목이 올라갔죠. 한 달, 그리고 나서 사월 달, 지금 현재 일 일까지 좀 한 달 정도 넘게 이제 시세가 나왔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정점을 찍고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전망보다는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응? 네, 대응을. 그래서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여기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마지노선을 얼마 정도를 잡으시면은 천팔백구십 원, 천팔백구십 원 정도를 잡으시고 예, 여기서 올라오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그냥 비중이 많으시니까 걱정이 많으신 거야. 어? 이렇게 고가권 잡, 이런 고가권 잡, 이런 고가권 종목에서 어? 비중을 무려 오십 퍼센트 잡으시니까 걱정이 많으시죠. 어? 만약에 십 퍼센트면 어때요? 걱정 안 겠죠, 당연히. 전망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전망이. 이런 바닥권 대비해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간 종목은 전망의 의미가 없어요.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응? 자, 그래서 지금은 제가 기술적으로 잡아드린다고 하면은 어, 이천이백 원 부근 정도 있죠. 거기가 일단은 제가 보는 최대 저항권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저는 이제 본정가에서 어느 정도는 좀 정리하시면 좋겠는데 이천이백 원 정도까지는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정도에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신일산업 마지노선은 천팔백구십 원, 그리고 단기 목표가 이천이백 원 말씀하셨습니다. 다음 문자 가보도록 할게요. 휴대폰 번호 뒷자리 이육육오 님의 문자입니다. 한화 삼만 이천 원에 십 퍼센트 처음 사본 건데요. 불안하네요. 보내주셨는데요. 네, 정말 이게 첫 매수인 것 같아요. 한화 어떤 진단 필요할까요?
주식을 처음 하시면서 처음 매수하는데 왜 대형주를 왜 매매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그러니까 하나를 매매한 이유를 아마 그 제가 잘 모르겠는데 예, 아무래도 대형주 안정적이니까는 아니면은 누가 이제 권유로 인해 가지고 매매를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 하나를 비롯해 가지고 지주사, 어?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지주사도 있죠. 예, 일단은 대형주 자체가 올해 전망이 저한테 물어보신다고 하면은 전망이 좋냐? 물음표, 안 좋다. 응? 예, 물론 이제 대형주 자체가 하나가 이제 엄청나게 저평가입니다. 예, 저평가이기 때문에 싸고 좋아요. 싸고 좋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만큼 수익 자체가 나올 수 있느냐? 반대로 마이너스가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만 이천 원 정도에서 매입을 하시고 비중 십 퍼센트 아주 적당합니다. 어? 예, 그래서 처음 한 그 지금 적당한 비중을 들어가셨으니까 어떻게 설명을 드리냐면은 지금은 그렇게 들어갈 만한 부분이 없어요. 응? 한화 같은 경우는 지금 일봉도 그렇고 주봉도 그렇고 어때요? 완전 다 역배열입니다. 예, 어차피 우리가 재료가 좋아도, 예? 재료가 좋아도 최종적으로 해서 이제 판단하는 기준은 기술적인 차트예요. 시청자님들. 어? 전문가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종목 점검을 해드리면 전망이라든가 이런 걸 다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최종적으로는 어때요? 기술적으로 해서 제가 매수냐 아니면 매도냐 관망이냐 어? 이런 얘기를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예, 뭐냐? 가지고 있으면 일단은 매도, 매수가 아닙니다. 간망할 자리고 가지고 있으면 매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지고 있다가 얼마 정도까지 올라갔으면 되면 여기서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삼만 사천 원이죠. 이 장입니다. 응? 예, 이 정도. 삼만 사천 원. 예, 삼만 사천 원 최대. 아, 수정하겠습니다. 수정. 삼만 이천오백 원에서 삼만 삼천 원까지입니다. 그 정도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어, 일단은 저는 예, 매도적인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으니까 예, 참고하시고 예, 그렇게 대응을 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화는 삼만 이천오백 원에서 삼만 삼천 원 부근까지 목표가를 설정하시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문자 가보도록 할게요. 휴대폰 번호 뒷자리 삼팔팔공님의 문자입니다. 현대제철 육만 팔천 원의 비중 오십 퍼센트입니다. 가지고 있는 지 오래되었는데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보내주셨습니다. 네, 비중도 많이 실으셨고 오랜 시간 보유를 하셨는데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해서 이제 그 대형주를 많이 이제 오랫동안 이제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육만 팔천 원이시면은 정말 오랫동안 이제 보유를 하신 것 같은데, 예, 육만 팔천 원. 어, 근데 이제 보유를 그 작년도부터 해서 이제 아마도 그렇게 매매를 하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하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해서, 예? 우리나라 자체가 지금 경제가 좋습니까? 나쁩니까? 우리 시청자님들. 안 좋아요. 어? 안 좋습니다. 반도체를 제외하고는 뭐 좋은 게 없어요. 어? 전문가인 저조차도 뭐가 좋은가? 불황형 흑자라고 들어봤습니까? 어? 예, 불황형 흑자. 그러니까는 이번에 환율 자체가 이제 올라가고 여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적신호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다행스러운 점은 뭐냐면은 안 좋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기업들의 실적 자체가 어때요? 애널리스트라든가 연구를 통해 가지고 눈높이가 낮아진 상태예요. 어? 그러면 주가 자체가 어때요? 그렇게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대형주를 매매하신 분들 같으면 재미가 없을 거예요. 응? 그러면 이거를 장기적으로 해서 가지고 가야 되냐? 장기적으로 해서 가지고 갈 만합니다. 왜냐? 이미 어느 정도는 매를 맞았기 때문에. 그래서 현대제철 같은 상당히 좀 답답스러운 행보예요. 응? 예, 행보를 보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철강 쪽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은 기술적으로 해서 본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이거는. 어? 상반기 내에서 바닥 저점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나서 돌려나오기까지는 하반기, 하반기 정도 가봐야지만 오만 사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있죠. 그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그때 업황을 다시 한번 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추후에 있죠. 일단 가져가셨다가 어? 지금 자리에서 뭐 정리를 뭐 오랫동안 가지고 있으니까 정리를 해서 뭐 다른 종을 가라 이런 얘기를 드리지 않겠고, 네, 예, 오만 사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정도까지 회복이 된다고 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제 기회가 되면은 그때 질문 주시면 제가 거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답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